자, 일단은 좀 살펴보자. 현재 우리 본주님 85레벨에 56,600 수력이시고요. 자, 7짜리 열사풍에다가 황금머리채, 공허갑옷, 황금장갑, 광희각반에다가 황금신발, 칼날 망토, 5짜리 발키리 목걸이, 비도귀걸이, 스카디 팔찌, 파프 반지, 천둥벨트, 캐시악스는 778677 요렇게 일단은 끼고 계시고요. 자, 현재 아바타는 2개 있으시고, 야, 오늘 지금 3트하고 한 개만 딱 나와준다면은 깔끔하게 3트 가능하고, 탈 것 같은 경우는 동키에다가 비드블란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엄청 모으셨어요. 이것도 한 개가 부족하네. 자, 무기 영상 같은 경우는 전설 무기 영상 2개가 있으시고, 야, 업적까지 이제 딱 3번 남았네. 지금 본주님이 2트하고 지금 한 개씩 부족하잖아. 한 개씩만 더 나온다면 3트까지 깔끔하게 이거 다 챙길 수가 있는데 업적까지. 야, 그러려면 아바타가 좀 잘 나오죠, 합성으로. 아바타부터 한번 영웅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잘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지금 3트가 완료가 거의 됐는데 여기서 좀 합성이 잘 된다면은 5트까지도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4트까지도. 지금 3트지. 자, 일단 하나. 자, 둘 좋아요. 평타. 자, 셋 기가 막히고, 장판은 다 얻고. 오, 나이스. 한 개 추가. 자, 한 번 더. 마지막 한 번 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업적도 하나 챙겨갈 수가 있고. 자, 이러면은 총 4장인가? 아니구나. 많구나. 이거 그러면은 4트 갈 수도 있겠다. 그지? 4트 갈 수 있을 것 같고, 이거 같은 경우는 다 확장하면 되겠습니까, 부장님? 자, 탈 것도 한번 가보자. 자, 둘 좋아요. 자, 셋 좋아요. 기가 막히다. 아, 일단 전설의 목표라고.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좀 도전을 많이 하는 게 좋다, 일단 오늘은. 자, 하나.
오, 좋아 좋아. 마지막까지 영끌하고 하나 가져갔고. 오, 뭐야, 두 개 기가 막히다. 야, 오늘 손맛 나쁘지 않아? 자, 2트에서 두 개 다 먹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둘, 넷, 여섯, 여섯, 여덟, 열, 18개. 5트는 두 번이 부족하고 한 번에 4트 간 다음에 그리고 나서 5트를 가질 것 같습니다. 자, 무영도 한번 해봅시다. 이거는 6트? 아, 제발 장판 나와라. 장판 한 개만. 야, 씨. 한 개만 좀 주지. 자, 마지막. 오, 좋아. 이거 장판이면은 보호 효과 챙길 수가 있습니다. 에이, 중복이구나. 이것도 업적이 다 있었죠? 아, 무영 없네. 무영 좀 모자라네. 자, 컬렉 하나 깔렸고요. 31장판. 이거 전부 다 싹 확장하면 되겠죠, 본인님? 확장해서 다 그냥 도전하면 되겠지. 일단 영혼까지는 뭐 괜찮게 떴거든요. 이거 싹 확장해, 본인님. 아, 한 개만 맞아라, 한 개만. 제발. 제발 꼭 떠주기를. 여기에서 나와줘야 나머지 눌렀을 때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눌러볼 수가 있어요. 자, 4트입니다. 확률은 16%. 한 개 정도는 충분히 뜰만해요. 자, 눌러볼게요. 3, 2, 1. 제발! 턴점! 미쳤다, 우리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일단 전설 아바타 한 마리 제가 뽑아드렸고요. 그리고 업적도 있어요. 그리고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아직 3판 더 남았어. 자, 하나 더 주면 완전 대박인데. 하나만 더. 아하이, 까비. 자, 장판도 일단 깔렸고 좋아요. 이거 한 번 더는 안 되네. 한 번 더는 안 돼. 이게 장판이라서 업적 일단 가져갈 수가 있고요. 이것도 하나 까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아바타 총 2마리 가져가시는 거고요. 근데 티어가 높은 건 아니네. 다 장판이긴 한데 어차피 지금 스나이퍼 끼시고 있고 아스크 끼고 있고, 이거 챙기면은 공격력 회피. 이거 전설 돌리실 건 아니죠? 그냥 확장하실 거죠? 자, 일단은 그건 정해가지고 말씀해 주시고요. 탈 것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뭐 재물 줄 거 없지? 아, 제발 이것도 한 개만 나와라. 전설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설어 3, 2, 1. 제발 풀구나. 미쳤다 우리 본주님. 다 가져가시네요. 아우, 축하드립니다. 아바타 한 개, 일단 탈 것 한 개. 벵가 토스크 기가 막힌 거 떴네요. 야, 나 이거 개인적으로 이거 탐나거든. 벵가 토스크. 야, 축하 축하. 1tier 떴어. 이거 겁나 좋아 이거. 자, 아직 하나 더 남았어요. 자, 한 개만 더. 아유, 이까미. 이거 벵가가 옵션이 공격력에다가 모뎀에다가 치뎀에다가 치와 옵션 지려. 어우, 축하 축하해. 자, 그리고 한 번 더 가능하네요. 한 번 더. 야, 한 개 더 주면 좋은데. 한 개만 더. 자, 눌러보도록 할게요. 3, 2, 1. 풀구나. 그래도 장판 3개 가져가셔가지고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업적도 하나 있습니다. 자, 업적 하나 가져갈 거고, 지금 동키에다가 비드블랜드 끼고 있어. 일단 날 것은 1tier 떴고요. 여기에서 동키 하나만 더, 아니 동키가 아니고 <laughs> 탈거로 하나만 떴으면 좋겠네요. 좀 높은 티어로. 아, 제발. 뛰어와. 뛰어와, 뛰어와, 뛰어와. 야, 이 동키! 아, 야, 말이 씨가 됐다. 와. 아. 아니, 야. 동키가 진짜 나오면 어떡하냐. 아, 진짜. 아, 씨.
이거 동키는 한번 돌려야겠다. <laughs> 이거는 돌려야겠네요. 천사. 다른 거 이거는 확장하시고 1tier니까 이거는 돌리시고 돌려가지고 1tier 한번 노려보자. 탈 것으로. 아, 동키는 돌리신다고? 으씨, 이거 말실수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진짜 그게 동키가 나올 줄 몰랐네. 자, 돌려볼게요. 제발 1tier로 나와주기를. 탈 것으로. 자, 동키 맞지? 제발 제발 탈 것으로. 아이, 가름이네 또. 씨. 아, 이왕 줄 거면 좀 높은 티어 주지. 자, 일단은 뭐 가름 나왔고, 이거는 근데 방어력이 올라가는 탈 것이죠. 아, 아쉽네. 그래도 일단은 뭐 다 그거니까 일단은 보유효과 올라가서 방어력에다가 HP까지 올라가시고, 장판도 일단은 많이 챙기셨고, 아바타 같은 경우도 장판 하나 챙겼고, 무기 영상 같은 경우는 일단 중복인데 이거는 그냥 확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어떻게 그냥 전부 다 싹 확장하면 되겠습니까, 본인님? 자, 그래도 아바타랑 탈 거 한 개씩 나와주면서, 그리고 업적까지 나와주면서 두 개씩 가져가게 됐네요. 아, 우리 본인님 축하드립니다, 본인님. 장판도 챙기시고. 무엇보다 날 것이 나는 개부럽다. 벵가토스크. 자, 아바타 일단은 둘 다 확정 해가지고 보유효과 올라갔고, 그리고 탈 것도 둘 다 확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해서 방어력까지. 자, 56,900이신데 여기에서 탈 것을 한번 바꿔보자. 이거 끼시면은 111이 올라갔고, 가름은 70이 올라갔고, 이거는 본인이 선택하세요. 이제 뭐 방탈 탈 것인지 이제 공탈 탈 것인지 선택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57,000까지 찍으셨네요. 아우, 축하 축하 우리 본주님. 솔직히 사트에서도 한 개도 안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우리가 희귀 사트 해가지고 영웅 안 뜨는 경우 진짜 많잖아. 솔직히 한 개 뜬 거는 대박인 거야. 잘 뜬 거야. 요즘 특히 좀 잘 안 되는 합성도. 자, 우리 본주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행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나가볼게요. 행진하세요, 본주님.